천하장사도 이 색깔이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우유빵입니다. 물 갖고 왔고요. 커.
아 도도한 징계 가면 진짜 와, 나 스카이 가르마 헤어 어듬. 와, 옆풀에 정석이네.
진짜 나 짜장면 다 먹었어.
이렇게 골드이지. 아니 언제 볼 그렇게 보였어?
배불러 진짜.
아, 왜 나만 이저 이딴 거 냈어?
아니 벌써 세 개.
아, 누가 말하는 거냐면은
다들
갑니다.
맞아요. 코만 보였죠?
아이 그만 보여줬다.
여기로 오세요, 손님.
갑니다.
맞아요.
드디어 이불
내 말하고 있-
순간이동. 짜잔 순간이동 완료.
이게 아예 뭐라고 말할까 걱정이에요.
아 진짜 맛있지.
간지 나네. 빨리 나 진짜 모든 소시지들을 다 사육시키고 싶어.
그냥 반바지라고 그냥 여자라고 해 남자라고 해.
진짜 참을 수 없어. 이 소세지한테 너무 잔인한.
몰라.
이 사람은 여자입니다.
빨리
뭔 소리야 나 남자야.
왜 간발이라고요? 사장님.
와 부럽다.
일단 여자예요.
네.
난 남자예요.
저가 여자라고요.
음.
성이 냄새 어때?
저 너무 배부른데?
뭐?
아 배부르다.
물?
자 파밍 파밍 해볼게요.
아니 짜장면.
물을 안 배불러?
응. 그래서 일단은 아니 이따 먹을 거야.
배부르면 말해. 나 먹을.
내가
어머, 어머, 잠깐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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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음. 오빠 왜 물이 오빠 왜 물이 똑같아?
음. 음. 아니 이럴 수가.
웃는 그런 좋아?
음. 대박이네.
이 미니 소세지 나 응애 살려줘.
똑같지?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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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아씨. 아니 왜 다 죽어 뭐야?
음.
타도
6.25 첫 주문이면 만원 할인.
우와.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빠 이거 다른 사람 집이래 빌린 거래.
응?
그러면 바로 해볼까요?
여기 다른 사람 집이래 여기 빌린 거래.
뭐 그러면은 이거 부셔지면은
이렇게 피자로 가려고 한번 만들어 봐.
우리가 동네 어떻게 책임져야 돼.
우리 돈 없잖아.
우리 똑같은 데서지 그럼 여기. 그럼 난 이렇게,
이렇게. 음.
오늘은 여러분들이
난 이렇게,
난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신
난 이렇게,
난 이렇게.
것처럼 섹시한 언니와
난 이렇게,
난 이렇게.
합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난 이렇게.
제가 저도 섹시하다라는 사실을
난 이렇게.
안 똑같고 이거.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만큼은 이길 수가 없겠다 하는 분.
똑같네.
똑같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트위치의 섹시 퀸.
이것도 따라가요.
에? 어떻게 된 거야?
자, 그럼 언니 너무 오고 싶은 것 같은데 이제 오실래요?
아 물.
아, 그.
아, 반갑습니다.
왜?
안녕하세요.
아, 맞다, 맞다. 너 물, 아, 너 물 엄청 많이 좋아해?
다림이가 안녕.
응.
아, 너 물 잘 마시네.
트위치 최고의 뭐라고?
물. 나 너 잘 물 안 마시는 줄 알았어.
트위치 섹시 스트리머.
물문빵인데.
진짜 집에서는 너 많이 안 먹었잖아.
아무튼 트위치에서 섹시를 맡고 있는
음.
왜야, 집에서는?
마데카 언니를 모셔왔어요.
아,
집물은 맛없는데 여기 물은 맛있어?
음.
응?
섹시!
이리 와.
그게 뭐야?
어, 정말.
잠깐만요.
뭐라고? 케이님 유행어.
오빠가 여기에 온대요.
나이스! 이러는 아 그렇다고 하네요.
네.
왜요? 같이 있을래요?
저 저는 제가 섹시하다고 항상 생각한다고 얘기를 해요.
바이.
섹시!
순간이동을 하였습니다.
아름이도 그 옷을 이렇게 입어서 그렇지 집에 가면 얼마나
순간이동 아니에요. 그냥 간 거예요.
아니.
아니, 순간이동 아니에요.
또 오늘은
아니.
진짜라고요.
먹방을 한 후 그냥 요새 또 인기인 이러면 친구에게 또 다른 친구가 생길 수 없을지도 몰라요.
진짜라고요! 한 사람은 뭐라고 말할 거예요? 댓글로 말해주세요. 실시간.
실시간.
시간?
뭐.
아까 채팅창에서 누가 그렇게 물어봤어.
진짜린 재밌네, 이거.
사장님 친구가 없는데 친구 만드는 법 알려주세요.
응? 뭐 하는 거지?
그 말을 듣고 생각난 게 여러분들의 카카오톡 프로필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지금 당장 네이버 카페에 본인의 카카오톡 프로필을 캡처해서 올리세요.
나 설거지 하고 있어. 저희 앞에서. 어머니는.
여러분들 카카오톡
어,
니 폰 어디 갔어?
프로필을 순수할 겁니다.
나
니 폰?
여러분들이 더 많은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니 폰 어디 갔어?
집에.
저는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
아시겠어요?
아니, 아빠 폰 이로, 아, 집에다 있다고?
프로필이 잘 정돈되어 있는 매너가 맞는 분 되겠습니다.
아빠 폰?
자 보자.
아니,
1분, 1분 더 받고
응?
핸드폰.
어디 있는, 아니, 아, 니 폰 어디 있어?
그만하겠습니다. 뭐?
아니, 아빠 폰 어디 있어?
상태 유지해? 친구를 찾아보자.
응?
첫 번째 프로필.
응? 솔직히 나 이렇게 거 욕 아니에요.
오, 이 멘트 친구.
까!
오빠 때문에 코, 코, 코지 마요, 코.
반가운 마음은 알겠는데 과거에 멈춰 사는 것 같아요.
코지 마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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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지 마요.
이거 그냥 지우세요. 어서 어서 꿀찜 같아.
코에 뭐가 있을까요? 이런 게 있군요.
그냥 처음에 아무것도 쓰지 마세요.
잠깐만요. 제가 할 게 있는데요.
사실 그냥 저는 이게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이번에 길을 오빠에 볼 거예요.
뭐 이거 깔 다만 그런 생각 연락이 그냥
안 돼, 싫어요.
왜요?
받긴 할까?
그냥요.
이쯤에 간지나는 숫자 딱 하나 해놓는 게 제일 그냥
할머니 보여줄까봐? 응. 안 보여줄 거야.
왜요? 몰래?
비스 비스가 뭐예요? 본인만의 세계에 갇혀있는 느낌이 세게 나요.
했대.
이름을 좀 바꾸세요.
에?
어...
뭐라고?
아니겠지?
여정의
몰래.
who am I? 자기 자신을 찾아서 떠- 떠나는 여행.
몰래 몰래 카메라.
아, 몰래 카메라?
채도를 어둡게 어느 정도 흑백 느낌도 약간 진하게
응? 뭐, 문 나 왜 알아서 왜
몰래
어 너무
뭐야?
몰래 카메라!
덕후 덕후 같은 느낌을 내지 않고
몰래 카메라.
뭐해 여기서? 아 여기서 만화 보는 거야?
대사 내려 제발.
몰래 카메라.
좋아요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봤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요.
어 여기 식탁 하나 이거 참 잘 해놓으셨네.
계속 보겠습니다.
와 진짜 방이 하나 넓다. 여기는 그냥 딱 작은 방인가 보다.
어, 그
그치?
응.
뭐랄까.
응, 여기 좋다.
일단은 여 카카오 상태 메시지 영어까지는 그래 괜찮은데 영어도 아닌
우리 좋아. 못 봤어, 엄마 여기?
어, 엄마 지금 처음 들어왔어.
다른 나라 말로 평범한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를 것 같은 그런 말도 있잖아.
엄마 그린이랑 또 신난 곳 있어.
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친해지기 좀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야.
우리 애기가 보물찾기 하고 있었어?
그리고.
저거는 지우세요.
비 오는데 왜 해가 떠?
그러니까 비가 오는데 왜 해를 뜨는 거를 약간 이런 모순적인 감성을 좋아하시는 건지 테이블 매너가 안 맞는 것 같은 느낌? 간지나는 문구에는 검정 색깔 배경이 그냥 제일 괜찮은 것. 이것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쓴 거야? 회사 가꿀 시간에 샤워하고 면도로 정리나 하고 좋은 향 나게 가꾸고 어울리는 옷 입고 밖을 활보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고 맞아!
단무지. 뭐? 단무지.
못 먹을 것 같아.
어, 이등병.
나 먹을래.
뭐야?
가져가도 돼?
이거 fuck you fuck you fuck you 뭐예요?
단무지.
뭔가 사회에 불만이 많으신 분인가?
제 단무지 먹어.
이거는 웬만하면 지우기.
단무지까지.
엄마 똥,
물 단무지. 어?
사람 누가 좋아하겠어요?
똥,
검정색깔 안 먹을 거지?
충성! 충성!
똥,
검정색은 일단 안 먹을 거지.
아, 왜 안 나오나 했다.
똥,
그러니까 내가 안
아니다
똥.
뺄게. 이 양파, 어우 맛있겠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친구야 이거 아니야.
음,
진짜 아니야.
근데 너무 맛있어.
이제만 못 먹는 거야.
단
01
맛없겠다.
단무지나 먹어.
918일 이건 진짜 아니에요 친구.
두 개밖에 없잖아. 오빠 먹고.
아유, 미안, 너 두 개 먹어.
팬심은 너무 고맙지만 이러면 친구에게 또 다른 친구가 생길 수 없을지도 몰라요.
너 그냥 두 개 먹어. 두 개 먹어, 너 먹어. 야, 아, 먹방이잖아.
다 내리세요.
단무지 먹방이라도 해.
그냥 아무것도 없는 무해
두 개 먹방.
그럼 단무지 먹방이 있는데요.
상태로 돌아가세요. 아 그게 답입니다.
두 개밖에 없어요.
양파는요.
양파는 안 먹을 거예요. 웃긴 영상 시작해요.
아 하지 마. 살아있어 이거 뭐야?
야, 단무지 먹, 먹방 하고 또 물 먹방.
뭐 요거까지는 뭐 괜찮아. 이건 뭐야?
물 먼저 먹을게요.
내 만난 사람들은 알까? 컨셉이라고 해줘. 아니지? 에이 설마. 에이 요건 알아야 되는 거야?
바로 우린 문을 닫고 촬영 중이 어때?
혹시 나 처음
으아, 음.
바로 문을 닫고.
이건 해볼게 내가. 그 컨셉이라고 해줘.
예.
아니지?
문을 닫고 촬영 중이 어때?
7천일 넘었어. 저거 뭐지?
그럼 너 이렇게?
자기 나이 솔직히 말하면
아니, 그게 안 돼, 그럼.
왜?
일단 막, 아니, 그 다른 사람인데, 여기에서 엉덩이 냄새 나고, 막 그러면 어쩌려고.
살짝 튀어나온 좀 맞춰줘. 심심해 빼자.
어때, 맛, 어때? 맛? 맛 어때?
음, 맛있어요.
우리 이것만 하자. 왜 써는 거야?
우와, 바삭해. 어때?
No!
얼마나 바삭해?
자 여러분들 간과하신 게 있어요.
얼마나 바삭하냐면은, 음, 잠깐만요.
우리 팬분들은 괜찮은데 하시고 계신 분들도 많아요. 그치만 저를 좋아하시지 않는 여러분들의 지인분들은 아 좀 too much인데 하고 생각해요 분명히. 난 우리 소중한 청객 여러분들이 정말 지인들에게도 소중했으면 좋겠길 바라는 마음에서
아, 이 정도구나.
우와, 와, 와우.
제 사슴 놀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기사님도 보여줄게요.
와 성인이신가 봐요. 그 마인크래프트를 배설하는 거 보니까 성인이 틀림없네요.
진짜 아니야. 오늘, 오늘 여기서 한번 계속 놀까, 여기서?
난 그냥 이거 보자마자 드는 생각.
여기서만?
엄청
오케이.
아, 우리 여기서 계속 놀고
본인만의 생각이 강한 분 같다. 고독한 느낌을
너 여기서 살까?
말아보고.
즐기시는 그런 느낌? I don't want to be alone.
여기서 살려고?
아, 아 고독 즐기시지 않는구나.
왜 귀신은 없을 것 같으니까?
아 죄송합니다.
이 귀신은 없을 것 같아.
어 뭐지? 난 좋아.
귀신은.
난 좋아.
하얀 귀신 있다고 했지만
우와 이쁘다.
응.
조금 더 보시면은 둘 다 본인을
어, 그거 거짓말이라며.
아, 그, 거- 응, 맞아. 그건 거짓말이잖아.
상태가 찍어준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게 대사를 해놓으시면은 셀카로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와, 그래, 방이 좋네. 그럼 우리 잘 때 어디서 자?
핑크색 있다며.
강한 남자.
약간 잘 때 어디서? 어디서 자?
씨 강하다. 아 너무 강해. 아 못 쳐다보겠어.
아, 이렇게 자, 누워서 자야 돼?
아 눈 마주치면은 나 두드려 맞을 것 같아.
응. 그럼 이불은 없잖아.
너랑 취향 똑같은 남자애들 빼고는 너랑 연락 못 할 것 같아.
이불 있지? 이불 없나?
무서워서. 내리자 다 내리자.
이런 거?
특히 이거 씨 꼭 내려.
이런 이불 쓰게? 이 이불 쓰게? 이불?
상태 메시지를 쓰라고 너가 상태가 어떤지
음, 우리나 이거.
이거 쓰게 이불?
그렇다고 막 광기가 흐른다 이런 거 쓰면 안
응.
아, 음,
됩니다. 너 상태 그대로 쓰면 안
음,
진짜.
됩니다.
어?
프사 너무 무서워.
그게 한 개 있어요.
괴사 너 진짜 누르면 깜짝 놀랄 것 같아.
다 먹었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야 너무 마음이 이뻐 보인다 이거는.
아빠, 나 단무지 더 먹고 싶어.
야 요렇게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의 프로필을 염탐해 보았는데요.
아, 나는 집 더 먹고.
제가 걱정하던 부분이 실제로 있었네요.
아, 맛있다.
저를 좋아해 주시는 건 너무 감사하지만 너무 과한 팬심은
어때? 그래도 맛있 맛있지?
음,
친구를 잃을 수 있다.
문 닫고 놀아도 돼? 그래, 모르겠다. 문 닫고 놀자. 또. 김, 바로 여기는 바로 유- 바로 여기는 여기는 노는 곳이래. 그리고 자, 우리 방이래.
몰라.
여기는 아, 우리 뭐 할까?
음, 모르지.
야, 단물 맛있었어?
음,
응. 난 배불러.
일단
아니 근데 북한 500개 들어있었어 여기.
오빠가 이런 말로 보고 있었어.
지수야.
응?
그러면은 어
그러면 바로 해볼까요?
단무지가 500개였으면
음, 먹지? 엄청 맛있지?
아 두 개 한 입에 먹어볼 거야?
두 개 먹으면 한 입에 먹지.
음, 두 개 두 개씩 계속?
응.
아 우리 뭐 하고 있지?
크기가 왜 똑같아?
음 아니야 내가 더 없어.
왜? 말, 받을까 말까, 받을까 말까.
음 먹어 먹어 먹어.
뭐? 물을 먹으라고?
응.
응.
아 우리 여기서 살 수 있을까? 잠깐만. 아빠 물뚜껑 없어? 저거 물뚜껑? 물뚜껑.
나도 뚜껑 닫아야지.
나도 마실 때는 딸 따를 때 너가 딸 거든 따를 때 나 직접 따라.
응, 내가 기사님이래. 오빠는 끝.